예삐야, 소리 안 내고 읽는 거야?
네.
마음이 너무 급해 지금?
이리 말이 거짓말이라고 할 수는 없었다. 단지 자잘한 상황을 생각했을 따름이다. 엄마가 시계를 쳐다보았다. 벌써 7시가 되어가는데 8시까지는 집에 올게요. 약속해요. 알겠다. 하지만 티나가 잘 시간이라 데려주지는 못하겠구나. 이 시간은 도서관까지 걸어갈 수는 없을 텐데. 근데 엄마가 차로 데려다 주신대요. 몇 분 뒤 데리러 오실 거예요. 엄마는 졌다는 듯 한숨을 내쉬었다. 전화기 꼭 가져가고 도착하면 연락해야 한다. 도서관에서 나올 때도 그렇고.
근데 도서관에 전화기 있는 거 맞아요?
네. 경찰인 코디의 엄마는 직업상 온갖 나쁜 일들을 목격했다. 하지만 코디는 엄마가 조금은 마음을 놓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. 코디는 이제 자기 앞가림을 할 수 있는 나이니까 이 역시 부모님이 이혼하신 뒤 알게 된 사실이었다. 코디는 가방 속에 어?
성혁이도 앞가림 할 수 있어. 성혁이도 성혁이 앞가림 할 수 있어.
아무적으로 뭐?
성혁이도 성혁이 앞가림을 할 수 있냐고. 앞가림이 뭔지 알아요?
아니요.
자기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.
아니, 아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앞가림 해볼 수 있어.
그럴 퀸네 집 차고에서 첫 자동차.